안녕하세요 황샘의 꿀댄 TV 네 오늘은 노부엘 바스 라인 댄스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오른발 워 왼발 워만보 스텝입니다 포드라 리커버 백 왼발 빼 오른발 빼 백. 코스터 스텝입니다 백투게더 왼발 포드 스텝 카운트 원투 3 a 4 5, 6, 7 and 8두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발 포워드 스텝 나가서 왼쪽으로 4분의 1피벗턴 다시 오른발 포워드 스텝 나가서 왼쪽으로 4분의 1피벗턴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대각선으로 킥볼 크로스 킥두개 두개더 왼발 크로스 카운트 원투 쓰리 앤포 파이 식 세븐 앤 에이 세번째 동작입니다. 오른쪽 힙 펌프 왼쪽 힙 펌프 오른쪽 힙 펌프 왼발 백락 리커버 왼쪽 반복입니다. 힙 펌프 힙 펌프 힙 펌프 백락 리커버 카운트, 원앤 투, 쓰리, 포, 파이브 앤 시, 세븐에네 번째 동작입니다. 킥볼 스텝입니다. 오른발 킥. 투게더, 왼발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피버턴. 오른발 포드 스텝 나가서 왼쪽으로 4분의 1 피버턴. 재즈 박스입니다. 크로스, 백, 사이드, 포드 스텝. 1번부터 4번까지 뒷모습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n 1 2 3 4 5 6, 7 n 1 2 3 4 5 7, a 1 and 2 3, 4 5, 6 7, a 네, 어, 리스타트 태그는 없습니다. 네 어, 동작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아마 한곡 어, 부담없이 어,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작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